그때 내가 그 보살님한테 혼나고 나니까네 되게 슬퍼가지고 내가 산을 또 보니까 야, 야 희한하더래. 나는 그 처음 느껴봤다. 상자야 메아리 소리로 바위 위에서. 그러면서 그 텐트에 두 사람 내보고 혼내놓고 텐트 들어가가 있는 사람 보고 내가 텐트로 딱 보면서 너희는 이 산신의 부정을 타가 다시 들어왔지. 이 산신에 와서 산왕대신 한번 찾았나? 용왕대신만 찾았지. 예, 이놈! 이란데 죄 없는 상자를 말했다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산문호답이 들어왔네요.
안녕하세요. 산신 철야기도 중에 마음이 잠, 마음의 잡념이 없어지는 순간 산왕대신 정근과 화엄성중 정근을 번갈아 하면서 정근을 하고 있었습니다. 산신 철야기도 중에 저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화엄성중 정근을 해도 될까요? 아니면 다시 그 순간 마음을 잡고 계속해서 산왕대신 정근을 해야 될까요? 라고 질문을 남겨주셨습니다.
아이고, 어, 그거, 이거 질문이라고 하는 겁니까? 신도님, 산왕사에 기도를 하러 와시면 다 산왕대신 산왕대신 하는데 그럼 집중이 안 된다 했잖아. 집중이 안 되니까 집중 안 될 때까지는 기도가 안 되잖아. 안 되는데 이제 한참 하다가 보니까 기가 뚫피고 이제 너무 산왕대신 하는 소리가 들리고 이제 집중이 좀 돼 있겠지. 집중이 되면 다른 사람 다 산왕대신 하는데 산왕대신 해야지. 어? 무슨 다른 기도를 하노? 신중기도 하라고 시겠나? 그, 그거는 안 된다. 어? 그러면 다 산왕대신 그런데 혼자 신중기도하고 혼자 간세염보살 간세염보살 간세염 되겠나? 아이고, 쓸데없는 질문을 하고 있다. 질문 같은 거로 질문해라. 전심을 다 산왕대신 하는데 산왕대신을 해야지. 뭐 이거 묻노? 그뭐 옆, 옆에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되지. 옆에 사람들한테 기도 끝나고 나면 어 나는 산왕대신 했다가 신중기도 했다가 관세음보살 했다가 별짓을 했습니다. 이렇게 물어보면 그 우리 산왕사 신도님들은 전부 다, 다 도사거든. 기도를 많이 했어. 다 도사야. 그러면 안 됩니다. 산왕대신만 하세요. 이렇게 가르쳐 줄 낀데 산신기도 하세요. 산신 이게 보시면 집중이 안 됐다 하는 거 아이가. 이거 이거 이 기도 했다가 이 기도 했다 하는 거 보시면 집중이 안 된다 하는 기라. 이게 반풍수 짓구저 망친다 하는 기라. 반풍수 짓구저 망친다 하는 기라. 반풍수들이 더 똑똑단 말이야.
왜 스님이 시키면 시킨 대로 해야지. 다른 사람 다 산왕대신만 하는데 이 기도했다가 이 기도했다가 이게 그게 무슨 기도가 놀러 온 거지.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내가 이 중에 내가 이야기를 한마디 하지. 옛날에 내가 신혼지 얼마 안 돼가. 그때도 내가 너무너무 일이 많이 밀리가 그때는 우리 할아버지가 내 폭포에 가르쳤어. 그러니까 내 젊었을 때 첫날마다 산재로 폭포에 폭포 앞에 가가지고 내 했으니까 한 달 내 폭포로 댕긴 시간에 신발도 다 떨어졌겠지만은 얼마나 내가 고생을 했겠노. 그래도 젊어서 고생인 줄 몰랐단 말이야. 그래 이제 일을 하러 갔는데 부산에서 보살님 두 분이 오셔가지고 텐트를 쳐놓고 기도를 하는데 폭포에서 내가 돼지머리를 갖다가 물에 안 던지었는데 폭포에 돼지머리가 던지을 게 어딨노? 그거다 어디에 던지었노? 기도를 하면 들고 와야지. 내보고 나이 어리다고 막 그, 그때 그 보살님들이 내 나이 정도 됐어. 아이고 처음 봤는데 나를 혼내는 거야. 네가 그거야. 네가. 참 희한하지. 네가가 뭐고 네가 여기 내 일하러 오니까 돼지머리 폭포에 물에 던지었지. 돼지머리가 퉁퉁 불어 있다 그런 거야. 그럼 진짜 보살 덜 뗐는 보살들이 있어요. 기도를 하면서 복 받으려고 와가지고 돼지머리를 들고 와가 들고 갈 적에는 무거워가지고 그 산신님 잡사라고 밭이 놓는다 하면서 바위에 놔놓고 나무 밑에 놔놓고 안 그러면 용왕님 잡사야 된다고 물에 던져놓고 참 평생 기도 땡기도 복 안 온대 그런 거. 가짜는 사람 다 있다니까. 그래서 내가 겁이 나가 어, 보살도 없어 나이도 많고 막 내가 젊어가지고 내가 안 했는데 내가 안 했는데요 내가 안 했는데 그러니까 네가 안 하면 누가 해놓고 한다. 네가 뭐고 의야. 그래서 내가 이제 그 보살님들은 텐트에 들어가 보고 텐트에 들어가 보고 내가 너무 서러워가지고 저 산 만디로 쳐다보고 있을 때 바위 위에서 이제 산재 지내다 가면 밥 하잖아. 그거 이제 밥 다 될 때나 그때는 기사하고 내하고 내 산재를 지내갔으니까 기사가 이제 밥을 밥 넘는가 뜸들이는 거 본단 말이다. 그때 내가 그 보살님한테 혼나고 나니까 되게 슬퍼가지고 내가 산을 또 보니까 야, 야 희한하더래. 나는 그거 처음 느껴봤다. 상자야 메아리 소리로 바위 위에서 내가 바위 위에 떡 서가 생각 없이 산만 쳐다보는데 산신은 부처를 먼저 알고 있는 거야. 신은 지금 뭐 유튜브 한다고도 유튜브 해도 신은 다 알고 있잖아. 소루가 이러면서 상자야 메아리 소리로 막 와 잘 나오더라. 이골 산신 내려구나. 그러면서 그 텐트에 두 사람 내보고 혼내놓고 텐트 들어가가 있는 사람 보고 내가 텐트로 딱 보면서 너거는 이 산신의 부정을 타가 다시 들어왔지. 이 산신에 와서 산왕대신 한번 찾았나? 용왕대신만 찾았지. 예, 이놈! 이란데 죄 없는 상자를 말했다고야. 깜짝 놀래가 내가 또 가만히 있으면 될 텐데 그 텐트에 쫓아갔대. 보살이 이어서는 기도 와가지고 아까 산신할배가 부정 탔다 그던데 산왕대신 안 하고 용왕대신만 내 찾았다면서 그러니까 와이고 내보고 용 탔고 막 절대 안 낫는 게라. 아까 금방은 날로 니, 니 계산 말해놓고 에? 와이고 얼마 전에 여기 기도 와가 부산 보살들이랑 싸움해가지고 보살들끼리 저끼리 저끼리 와 싸움해가지고 내려가다가 신랑 신랑이 뭐 팔을 뻗다 그러다가 다리를 뻗다 내 유튜브 있다. 그래가지고 보살들이 너무나 가난한 보살들이라 기도 와가 와 싸우러. 그래가지고 병원에 눕혀놓고 칼라 테레비라 하더가 전당포에 그때는 옛날에 제피 줬거든. 칼라 테레비 제피 좋아. 사만 원은 신랑 주고 삼만 원은 자기가 기도하는데 가왔단다. 그래놓고 또 정신을 못 차리가 죄 없는 날로 거서 그래 말을 건데 어야 보살님 캐도 신찬있겠네. 니, 니 캐사면서 와우 내보 이제 그때는 이제 보살님요 한대. 보살님요. 그래가지고 그래 됐다고 이야기하면서 여기는 물이 너무 좋아가 폭포에 물이 너무 좋아가 산왕대신을 한 번도 안 찾고 내 용왕대신만 했다 하는 거야. 용왕대신만. 그러면서 막, 막 우리 살기가 너무 힘든다고 막 내보고 용 타고 전 받아라 근데 그래가 내가 안 봐준다 그럴 순 없고 안 봐준다 크기는 싫더라. 내 요거 빌어놓고 욕했지. 텐트에 계시소. 아니 아직까지 해가 안 넘어가시가 기도할 시간이 아니 뭐는 지금 텐트 안에 있더라고. 앉아 오늘부터 산왕대신 찾는다 하더라고. 와이고야 그래 맞다고. 내일이 마치는 날인데 사, 산왕대신 한 번도 안 했다 하더라. 용왕대신 막 했고. 그래가 내가 쪼리가지고요. 어디 풍채도 좋고 저거는 신이 언제 뭐 사십 년 됐다 카니까네. 나는 이제 초보 아이가 이제 그때 내가 석 달인가 넉 달인가 한 뭐, 뭐 하여튼 오 개월 안쪽이야. 내 요 산재 지내놓고요. 산재 지내놓고 내가 점 쳐줄게요 했대. 자꾸 쳐달라 커이. 텐트 기다려라 했지. 그래놓고 봐. 겁이 나가 막 쳐줄라 할까 싶어가. 쳐줄라 하면 점 못 치면 여는 싶어가. 점 못 치면 여는 싶어가 막. 그래가 그 단칸집하고 막 기싸고 내하고 막 그때 서기 사람 있었다. 같이 다닐 때다. 어서 산지 지내고 막 보따리 싸가 텐트에 들킬까 봐 막 쫓아와붙지.
그래서 신은 다 안다. 지금 우리 피디님하고 유튜브 하는 것도 신은 다 듣고 있어. 다 듣고 있다. 신은 다 듣고 있다. 뭐 거짓말하는 거, 욕하는 거, 잔대가리 돌리는 거, 오른대가리 돌리는 거 다 알고 있다. 그래서 산왕사에서 산신기도 하러 하시면 산신기도만 하세요. 법당 가면 관세음보살 찾던 약사여래 부처님을 찾던 찾고, 내가 오늘 와시면은 내가 찾는 할아버지를 찾아야지. 그래서 허실부실 하시지 말고요. 지금 그것도 이 기도했다가 저 기도했다가 하는 게 옳은 기도가 아니잖아. 잡님 아이가. 그거 실험 아이가. 아니 빙의가 내 몸에 막 있다 그런 거니까네. 어쩌든 정신 바짝 차리가 산왕 대신 줄기차게 잠 안 오도록 사랑 대신 사랑 대신 사랑 대신 시기 하면 너무 사랑 대신 하는 거 귀 안 들린다. 기도할 줄을 모르는 사람이 아이고 옆에 사람 시끄러우면 못하겠다, 뒤에 사람 시끄러우면 기도 못하겠다 그지. 내 기도 열심히 하는데 옆에서 춤을 추기나 뺄가로 붙기나 뭐 울기나 그, 그거 무슨 상관있노. 사랑 대신 사랑 대신 열심히 하세요. 정신 바짝 차리고 하세요. 놀기 삼아 기도비 삼만 원 들이가지고 본전은 빼고 가야 될까 아이가. 그 뭐 뭐 뭐, 말이라고 질문하나 족가리라고 질문하나. 그래 하면 안 됩니다. 정신 바짝 차려 기도하세요. 산신기도는 바짝 다부지게 해야 원력과 실력 재수가 온다. 장난삼아 그러면 안 된다. 이거 불렀다 저거 불렀다 이래 불렀다 마 그럼 노래나 시원하게 하고 가지. 알았지요? 호산심보배 그런 사람 제일 싫다. 다부지게 사세요. 우리가 인생을 하루로 살아도 사람답게 다부지게 야무락지게 야무락지게 살아야 된다. 알겠지요? 호산심보배 다음에 또 나오겠습니다.